8월 15일은 광복절입니다. 이 광복절을 생각하면서 저희들 특별히 그 교회가 이 나라를 놓고 기도해야 될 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이 나라를 생각하고 걱정한다라는 것이 일부 기독교에서 얘기하듯 그 태극기를 들고 시청 앞 광장에 나가서 흔들거나 또는 집단 행동을 하고 그런 것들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최근에 읽었던 책 중에 하나가 한국전쟁과 기독교라는 책을 얼마 전에 보았습니다. 한국전쟁과 기독교라는 그 책은 이전에 그 교회와 또 이 현대사 속에서 이 한국교회가 어떤 역할을 했는지를 뭐 기독교회사적으로 다룬 책들도 있고, 또 어떤 책들은 기독교가 정치에 너무 연합하는 모습으로 그려진 역사책들도 있지만, 이 책은 한국 전쟁이란 특수 상황 속에서의 기독교를 설파합니다. 특별히 서북 지역에 있었던 그 교회들이 일제시대 때의 분위기를 건너서 어떻게 공산군이 들어온 다음에 월남을 하고 또 그들이 남한에 자리 잡고 세력을 키우게 되어지고 한국 정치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를 다루는 책입니다. 특별히 서북청년단은 그 6.25나 또는 해방 직후에 많은 폭력을 행사하던 집단으로도 되어집니다. 또 특별히 서울에 있는 모 교회와 대형교회와 연관이 많습니다. 그런 연유 중에 하나는 단순히 그들의 폭력성 문제도 문제지만 이 그 당시 있다가 모든 그 북한의 토지개혁으로 인해서 작은 그 지주였던 그들이, 소규모 지주였던 그들이, 기독교 세력들이 다 모든 재산을 빼앗기고 남한함으로 인해서 북한과 강력하게 어떤 대치하는 그 모습들이 드러났고, 그럼으로 인해서 공산당이라면 싫어하는 그런 세력들로 부각되어진 어떤 반대급부적인 현상들이 좀 있었던 경향들이 있습니다. 또한 미국의 선교단체들하고 그 관계가 친밀했었기 때문에 또 영어에 또 능통하고 또 유학을 갔다 왔던 그런 분들이 많았기 때문에 미국에 영향력을 미치고 또 우리나라에 어려움이 닥쳤었을 때 구제 물품이라든가 또는 고아에 대한 문제를 해결했던, 전쟁 직후에 발생되었던 고아에 대한 문제를 해결했던 데에 주도적인 역할을 했던 곳이 어디냐면 바로 그 서북 지역 교회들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것을 보면서 좀 많은 생각들을 해봤습니다.
단순히 그냥 예전에 어떤 폭력 문제만을 가지고 한국 기독교가 무조건 잘못했고 친정부적이었다라는 것들이 아니라 오히려 그 당시에 그 공산당에 의한 어떤 그 반발과 두려움으로 인해서 경계심으로 인하여 한국 기독교가 어떤 방향으로 일본 한국 기독교가 어떻게 나아가는지를 그 책은 보여주었고 그 속에서 과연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지를 좀 생각해보는 중요한 책이었습니다. 저는 그 책을 꼭 읽으라는 얘기를 드리는 것들이 아니라 그 책을 보면서 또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한국교회는 종종 그런 얘기들을 하죠. 한국교회가 있었기 때문에 이 나라가 많은 외환들 속에서도 하나님이 지켜주셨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일부 맞습니다. 분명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을 지키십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은 하나님이 그 지키심이 좀 다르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이제 찬송하는 자들의 모습이 등장을 합니다. 1절에서 3절입니다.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즐거워하라. 찬송은 정직한 자들이 마땅히 할 바로다. 수금으로 여호와께 감사하고 열 줄 비파로 찬송할지어다. 새 노래로 그를 노래하며 즐거운 소리로 아름답게 연주할지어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찬송과 예배가 등장을 하고 있죠. 그죠? 찬송과 예배가 등장을 하는데 본문은 또 어떻게 얘기를 합니까? 새 노래를 찬양한다고 했고 각종 악기를 동원해서 찬양을 합니다. 그런데 본문 속에서 이 예배를 그저 그냥 예배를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것이 아니라 예배하는 사람들이 좀 다릅니다. 어떤 사람들입니까? 의인들이고 또 정직한 자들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예배를 받으시지만 그 예배하는데 어때야 됩니까? 의인이어야 되고 정직한 자들이어야 될 것임을 오늘 본문은 보여줍니다. 이것을 통해서 보면은 교회가 그냥 세워졌다라는 것이 중요한 것들이 아니라 이 교회에서 그냥 하나님의 이름만을 부르는 것이 아니라 의를 행하고 정직히 행하는 자들이 예배를 드릴 때 그 예배는 더욱더 귀함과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가 됨을 본문은 보여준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이것은 의로운 행위를 해야만 구원을 얻는다라는 것을 얘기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모두 다 자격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지난번에 예배 야고보서에서 우리가 보았듯이 하나님의 자녀라면 의를 행하고 정직하게 행하는 자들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왜 하나님께서 그렇게 예배를 받으시느냐? 바로 뒤에 나오는 4절, 5절의 내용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은 정직하며 그가 행하시는 일은 다 진실하시도다. 정직하다는 것이 바로 1절에서 나오는 것처럼 나오죠. 또 행하시는 일은 진실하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진실하게 행하는 사람들이 의인 아닙니까?
하나님이 정직하신 분이고 행하시는 일이 진실하신 분이고 5절에서도 공의와 정의를 사랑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예배를 드리는 자들도 어떠해야 됩니까? 의인이고 정직한 자들이어야 됨을 본문은 보여줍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의인이고 정직한 자들이에요. 왜요? 하나님이 의로운 분이시고 정직한 분이시고 진실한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 세상에서 열심히 살아야 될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바로 그러한 하나님이 이 세상을 지으시고 진정 이 세상을 다스리시기 때문에 진정으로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이라면, 이 세상에 하나님을 안다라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7절에서 8절에서 나오는 것처럼 온 땅은 여호와를 두려워하게 될 것입니다. 또 세상의 모든 거민들은 주님을 경외할 것입니다. 왜? 하나님이 이 세상을 지으심을 그들이 목도하기 때문에. 또한 하나님이 말씀하심을 통해서 이 모든 것들이 이루어졌고 명령하심에 이 땅이 견고히 섰음을 본문은 이야기해 줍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지으시고 다스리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그 지으시고 다스릴 때 어떻게 다스리십니까? 하나님이 정직한 방법으로, 진실한 방법으로, 미쁘신 방법으로 우리를 이끄시고 다스리기 때문에 우리는 그 하나님을 향하여 어떻게 행합니까? 바로 하나님을 정직한 마음으로 나아가고 하나님 앞에서 의로서 나아가야 됩니다. 무엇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로서. 우리가 그리스도인 개개인으로서 열심히 살아가야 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런데 앞서 얘기를 드렸던 것처럼 그저 하나님을 믿고 그냥 하나님을 믿으면 천국 간다라는 거기에만 초점을 맞추는 그 단계를 넘어서 오늘 본문은 의인으로서 예배를 드려야 된다는 그 두 번째 단계까지 나아가지만 어떤 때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또 여기서 멈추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저 내가 의인이고 나만 열심히 살면 괜찮다라고 생각합니다. 나 개인의 삶에서만 좀 정직행하고 바르게 행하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은 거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감을 보여줍니다. 어떨까요? 바로 10절에서 11절입니다. 10절에서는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여호와께서 나라들의 계획을 폐하시며 민족들의 사상을 무효하게 하시는도다.
그렇습니다. 본문은 독특한 것을 보여줍니다. 각 하나님의 모습은 그저 개인의 삶과 개인이 신실하게 행하는 것에만 초점을 맞추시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을 모든 것을 지으시고 다스리시는 것만이 아니라 관심을 어디에까지 갖고 계십니까? 바로 각 나라들에 대한 계획을, 각 나라들에 대해서도 관심 갖고 계시고 다스리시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각 나라마다 어떻게 행합니까? 나라들의 계획을 세웁니다. 그 나라들만이 아니라 이 시대에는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민족들의 사상들이 있습니다. 최근에 TV 예능까지 등장을 했지만 최근 몇 년간 이 나라에서 주목받는 그런 어떤 그 출판계라든가 문화적인 그런 어떤 운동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바로 인문학에 대한 관심. 인문학 하면 참 폭이 넓습니다. 저도 어떻게 정의해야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여러 가지 역사라든지 문화라든지 문학이라든지 어떤 사회학이라든지 그런 책들을 다양하게 읽음을 통해서 사람들의 어떤 지평을 넓혀갑니다. 그래서 아이들에게 있어서도 아이들을 위한 인문학에 대한 책들도 등장을 합니다. 철학에 대한 관심사가 많습니다. 어떤 사상가들의 사상에 대한 관심이 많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것들 관심을 가질 때마다 가끔은 그런 생각들이 갖습니다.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여러 가지 철학과 사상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또 경제학자들이 여러 가지 이론들을 제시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이론들이 지금 이 사회를 좀 더 밝게 하느냐? 꼭 그런 것 같지는 않다라는 것입니다. 얼마 전에 예능에서 대두됐던 헨리 조지의 책이 있습니다. 그 책에 있어서도 이 나라의 문제를 어떻게, 이 세상의 토지 문제와 경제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를 이야기를 했지만 실제로 그대로 이루어지진 않았습니다. 최근에는 한나 아렌트를 통해서 평범한 사람들의 어떤 죄악성과 악의 어떤 문제를 다루는 그러한 놀라운 책들을 통해서 강좌도 벌어지지만 그런다고 해서 이 땅에 악이 없어집니까? 그건 아니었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자기 권력을 쥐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들을 동원하고 이론을 제시합니다. 또 어떤 대통령은 자기 권력을 강화시키기 위해서 또 세상을 다스리기 위해 여러 가지 계획을 세우지만 그 계획대로 모든 것이 진행된 적은 거의 없었던 것 같습니다. 10절 말씀처럼 여호와께서 나라들의 계획을 폐하시며 민족들의 사상을 무효하게 하십니다.
그들이 여러 가지로 계획을 세우지만 하나님이 그들을 붙드시지 않으면 무너질 수밖에 없음을 본문은 보여줍니다. 11절도 그렇죠. 여호와의 계획은 영원히 서고 그의 생각은 대대에 이르리로다. 10절하고 11절하고 좀 재밌지 않습니까? 나라들의 계획은 어떻게 한다고요? 폐해집니다. 민족들의 사상은 어떻게 된다고요? 무효화됩니다. 그에 반해서 여호와의 계획은 어떻습니까? 영영이 섭니다. 사상은 무효화되지만 하나님의 생각은 대대에 이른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인간의 계획은 무너집니다. 인간의 사상은 한계가 있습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계획을 세우지 말라는 것이 아닙니다. 무조건 기도만 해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것도 아니고 우리 생각은 무조건 비우고 성경책만 읽으면 된다라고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전제가 뭐가 있어야 됩니까? 하나님이 그 생각과 그 계획의 중심이 되어지지 않는다라면 결국 그 모든 것은 무너진다는 것입니다. 왜요? 13절을 보게 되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굽어보사 모든 인생을 살피시니 곧 그가 거하시는 곳에서 세상의 모든 거민을 굽어 살피시는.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인간 내 개개인의 삶도 돌아보시고 이 나라들의 문제도 돌아보십니다. 그저 하늘에만 계신 분이 아니라 우리의 인생을 관장하시며 돌아보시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행하는 것을 살피시는 분이십니다. 14절 15절은 특별히 이야기를 합니다. 세상의 모든 거민을 굽어 살피시는 도다. 또 15절 뒤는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그들이 하는 일을 굽어 살피십니다. 인간의 계획과 이 모든 것을 살펴보시는 분이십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더욱더 주님을 의뢰하며 나아가야 됩니다. 왜? 우리의 마음을 지으시고 우리의 거하는 곳을 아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들은 우리 계획과 우리 생각과 우리 염려가 아무리 많다 할지라도 또 그 계획이 나름대로 잘 세워진 계획이라도 하나님이 붙드시지 않으면 그 모든 것은 헛것일 수밖에 없음을 우리는 돌아봐야 될 것입니다. 특별히 16절, 17절은 재미난 내용이 등장을 합니다. 세상의 계획과 세상의 생각들이 나오죠. 어떤 것입니까? 많은 군대로 구원 얻은 왕이 없으며 용사가 힘이 세어도 스스로 구원하지 못하는도다. 구원하는 데는 군마가 헛되며 군대가 많다 해도 능히 구하지 못하는도다. 사람이 여러 가지 계획을 세우고 그 대처를 하려고 여러 가지 방법을 제시하고 힘을 모읍니다. 돈을 모읍니다. 권력을 모읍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들이 본문 속에서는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많은 군대로 구원 얻은 왕이 없다. 용사가 힘이 세어도 스스로 구원하지 못하는도다.
지난주에 우리는 그 얘기를 다루지 않았습니까? 마지노에 대한 얘기를 다루지 않았습니까? 그죠? 마지노 전선을 세우고 거기에 많은 돈을 투자하고 요새는 견고히 세웠지만 그것이 쓸모없음을 보았습니다. 미국이 중동 문제로 되어졌었을 때 한동안 고민도 했었다고 합니다. 첨단 무기를 가져갔는데 제대로 안 됩니다. 왜? 모래바람 때문에. 아무리 좋은 것이라 할지라도 최첨단의 노트북을 가지고 여러 가지 계획을 세워서 아, 내가 일을 쌈박하게 해야지 딱 갔는데 거기는 인터넷이 안 되는 곳이라, 전기가 코드가 다른 곳이라면 그 준비한 모든 것은 헛것이 되고 말 것입니다. 마치 그런 것처럼 우리가 아무리 많은 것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의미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그 놀라운 역사들을 어디서 보이셨습니까? 바로 홍해강, 홍해를 건너는 그 장면 속에서 나오지 않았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린아기부터 환자, 노인들을 이끌고 가축들을 이끌고 그저 낡은 수레를 가지고 어떤 때는 등에 짐을 지고 그 홍해를 건넜습니다. 그것을 뒤쫓는 무리들은 어떤 무리들이었습니까? 철병거를 가지고 힘센 말을 가진 그들이었습니다. 무기를 가졌습니다. 그들이 쫓아왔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다 어떻게 됐습니까? 진흙에 수레바퀴가 엉기고 말이 제대로 달리지 못하고 결국 그들은 어떻게 됐습니까? 홍해에 물이 잠겨 다 죽고 말았습니다. 그들은 나름대로 모든 계획을 세우고 나아갔지만 하나님이 돌보시지 않을 때 그 군마는 헛되며 용사도 아무 의미 없게 됩니다. 그에 반해서 18절, 19절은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본문은 이야기합니다. 여호와는 그를 경외하는 자, 곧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를 살피사. 어떤 자요? 경외하는 자. 누구를 경외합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를 하나님은 구원하시고 지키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을 바라보면서, 이 나라를 바라보면서 이 나라가 단순히 교회가 많아서가 아니라 그 교회 속에 어떤 사람들이 가득 차야 됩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의를 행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들이 넘쳐날 때 이 나라는 견고하게 세워집니다. 한국교회가 거기에 힘써야 될 것입니다.
해방 직후 또 6.25 전쟁 이후에 그 벌어지는 그들의 모습을 보게 되면 한국교회는 그러한 모습을 보입니다. 4.19 때 그 책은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 책은 미리 얘기를 드리지만 어떤 특정한 좌파나 우파에 하지 않고 객관적으로 쓰려고 많이 노력을 했던 책입니다. 그래서 그런 얘기를 해요. 4.19 직전에, 아니 4.19 직후에 그 여러 가지 사람들의 얘기를 보게 되면 이승만 때의 얘기를 하면서 이승만의 그 모습은 오히려 북한보다 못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고 얘기했던 건강한 기독교인들도 많았습니다. 그런데 그에 반해서 몇몇 그 북한에서 내려왔던 몇몇 교계의 지도자들은 이런 얘기들을 합니다. 박정희 그 당시 장군이 쿠데타를 일으켰을 때 그들은 이야기를 합니다. 북한을 제지할 것이라면 더 악한 세력이라도 괜찮은 것처럼, 힘 있는 세력이라면 무조건 괜찮은 것처럼 거기에 매어 달리게 되고 그들의 정권을 합리화시켜버리고 합법화시키는 일들을 그때 일부 교회들이 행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지금까지 한국교회는 또 그런 모습들도 많이 70년대, 80년대 또 최근 직전에도 그러한 모습을 행해왔습니다. 결국 교회가 그러한 모습들은 하나님보다는 세상의 힘을 의지한 것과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어쩌면 이런 얘기를 하면 불편해하시는 분들도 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북한보다 힘이 세신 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결국 우리가 그러한 문제들로 인해서 보다 악한 세력이나 잘못된 정권에 더 힘을 실는다라면 어쩌면 우리는 세상의 군대에 더 집착하는 모습을 보이는 것과 별반 다르지 않을 수 있습니다. 본문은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행해야 될 것이 뭐라고요? 여호와는 그를 경외하는 자, 곧 그 인자심을 바라는 자를 살피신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20절, 22절에서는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 영혼이 여호와를 바라며 그는 우리의 도움과 방패시로다. 우리가 어떻게 행해야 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까? 여호와를 바라고 하나님이 우리의 뭐가 되신다고요? 도움과 방패가 되신다고요. 우리를 지키시는 것은 군대나 많은 용사들이 아니라 하나님이 1차적으로 우리의 도움과 방패 되신다는 것이고, 그러할 때 우리 마음이 그를 즐거워하게 될 것이고 우리가 그의 성호를 의지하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본문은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주께 바라는 대로 주의 인자하심을 우리에게 베푸소서. 우리를 지키시고 돌보시는 분은 하나님 한 분뿐이라는 것을 우리는 인정하고 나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은 여기서 또 다른 면모를 하나 더 보여줍니다. 12절을 돌아보길 바랍니다.
자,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 곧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된 백성은 복이 있도다. 자, 본문은 이렇게 얘기를 하죠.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 곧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된 백성은 복이 있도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본문은 좀 이상합니다. 이상하지 않나요? 자, 두 가지 문장으로 나눠진다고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된 백성일 때 무엇이 있습니까? 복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일 때 주어가 뭡니까? 우리죠, 우리. 우리가 누구를 삼아요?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입니다. 이 나라가 복이 있다고 얘기를 하죠. 1차적으로는 하나님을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가 복이 있다. 나라가 주도입니다. 두 번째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된 백성은 복이 있도다. 여기서 주어가 누굽니까? 백성입니까?
하나님의 기업으로
로 선택된 백성은 복이 있다. 맞아요. 그런데 선택은 누가 했습니까? 하나님이죠. 그죠? 자, 여기서는 앞에서는 나라가 하나님을 자기 하나님 삼은 데 반면에서 두 번째 문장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백성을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을 합니다. 이거는 좀 어떻게 보면 충돌되는 것처럼 비춰집니다. 그러나 이건 충돌이라기보다는 이 두 가지가 상호 협조적으로 같이 이루어져야 될 것이라는 거죠. 일방적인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자면 하나님을 자기 하나님으로 삼으려고 힘쓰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이들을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한다는 것이고, 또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된 백성은 하나님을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들은 우리가 행해야 될 일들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선택하며 나아가야 됩니다. 그러게 우리가 전도해야 될 이유가 거기 있고, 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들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선포해야 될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또한 그러한 이들에게 하나님은 어떤 은혜를 베푸십니까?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들을 선택하시고 붙드신다는 것입니다.
어쩌면 이 시대에는 바로 이 두 가지가 마치 충돌되는 것처럼 비춰집니다. 하나님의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제대로 의뢰하지 못하고 살아갑니다. 그러니까 교회가 더 어떡합니까? 돈이 더 중요해요. 세상의 권력이 더 중요합니다. 앞서 이야기했던 한국 기독교와 한국 전쟁과 기독교에서도 그런 모습이 등장을 합니다. 미국을 더 의지하고 세상 권력을 의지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것이 불법적인 것이라 할지라도 더 선택을 행합니다. 아닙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라면 하나님만을 붙들어야 됩니다. 반대로 어떻습니까? 이것은 내 힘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시도록 계속적으로 기도와 간구를 나아가야 됩니다. 이 시대는 그러한 간구가 참 부족한 시대인 것 같습니다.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면 뭔가 그냥 나라의 친정권적인 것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종종 있습니다. 기독교인들이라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이 나라가 바로 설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친정권적인 그런 교회가 아니라 친하나님적인 교회가 될 때 진정 이 나라가 바로 서고 교회가 보호를 받습니다. 불행하게도 지금까지 한국 교회는 그러지 못했던 모습들이 자주 있어 왔습니다. 이 광복절을 앞둔 이틀 앞둔 이 오늘 아침, 저희들이 이 나라를 바라보면서 또 광복절을 생각하면서 이번 주 동안 특별히 이 나라를 위해 기도할 때 바로 그런 믿음으로 나아가길 바랍니다. 이 나라가 진정으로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가 되어지게 해달라고. 진정으로 위정자들만이 아니라 여러 정당 지도자들이 진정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백성들이 되게 해달라고. 참 감사하게도 정부에나 이 정치 지도자들 중에 하나님을 믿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멈춰서는 안 됩니다. 이분들이 정의와 의인이 되어지지 못한다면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은혜와 복은 우리에게 없습니다. 이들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또한 우리가 개개인적으로도 이 나라를 놓고 기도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역사하실 것입니다. 아니, 이 나라의 문제만이 아닙니다. 우리 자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예배가 하나님이 받으시길 원하십니까? 분명 아멘 하실 것입니다. 우리 기도가 하나님 앞에 드려지길 원하십니까? 아멘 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합니까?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하며 말씀으로 나아가며 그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도록 작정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거기에서 실패하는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세상이 더 커 보이고 세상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믿음으로 나아갈 때 주께서 역사하심을 믿고 더욱더 믿음의 도전을 행하는 바로 우리 성도님들, 또 우리 교회, 또 이 나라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